제 이름은 황수려고요. 하면 되나요?
네, 그래서 왼발이 빠지긴 하지만 자신감이 좋아요.
그렇군요. 그리고 투셔플 통과의 안타를 뽑아냅니다.
네, 지금의 어떤 그 경우는 어떤
인천에 동산고등학교를 재학을 했, 재학을 했고 포지션은 포수고 저니맨 이 점 영들은 이천십팔 년 유월입니다.
음. 아, 그 동산고 나오셨죠?
네.
아, 동산고가 개인적으로 제가 저, 그 인연이 있어요.
아, 어떤.
제가 사인야구 거기서 했거든요.
아, 아,
동산중하고 바로 붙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동산중에서 사인야구 했는데, 아, 이게 구장이 너무 작더라고, 이게.
네. 아, 맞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원래 사인야구에서 홈런 잘 못 치는데, <laughs> 홈런을 제가 다섯 개를 썼어요.
네.
그, 거기서.
아, 류현진 선수입니다.
<laughs> 류현진 선수, 맞아요.
예.
아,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거나 아니면 학교를 방문한 적이 있나요? 류현진 선수가?
아니요.
없어요.
네.
혹시 학교에 뭐 류현진 선수 뭐 동상을 세워놨다거나 아니면 뭐 사진을 크게 걸어놨다거나 뭐 이런 거 없어요?
어, 학교 내에 있는, 있습니다. 학교, 네, 큰 사진으로.
학교 내에 뭐 큰 사진, 어떤 사진이에요?
네. 던지고 있는, 네.
아, 그래요?
저희 학교 선배로서 자랑스럽고, 뭔가 저도 저렇게 돼야겠다는 그런 목표가 뚜렷해졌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아, 그러시면 저 류현진 선수한테 영상 편지 한번.
<laughs>
<laughs>
별빛이 내린다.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음, 네.
옥돌수에다가 힘쓸려 이렇게 붙여주셔가지고,
네.
어, 어, 뭐지, 어떻게 말해야지? <laughs> 어, 아, 잠시만. 아, 이게 뜻이 있었는데. 그, 예전에 박경완 선수 때부터 에스케이에 그때 입으셨던 포수 장비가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그 장비를 한번 꼭 입어보고 싶어서 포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박경완. 네. 네, 맞아요. 이 몇 살 때죠?
그때 아마 초등학교 사 학년? 네.
초등학교 사 학년? 음. 어떤 부분이 멋있던 거예요? <laughs> 네.
그냥 그 착용감이 궁금했어요.
지금 착용해보니까 어, 어때요?
그냥 그렇구나. 그냥 그렇구나.
<laughs> 저도 포수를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 아, 이게 여름에 땀 차고 냄새 나고.
아, 네. 네. 더워요. 일단 그때 당시 감독이셨던 위재영 코치님께서 고등학교 때부터 코치님이셨는데 친분이, 네, 친분이 원래 있었고 그래가지고 위재영 코치님이 같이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저한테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저니맨으로 들어오시게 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위지. 음. 어.
저 어머님, 아버님, 누나 한 명 이렇게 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운동을 하신 입장이셔가지고 운동하실 때 되게 힘들고 저보고 후회할 거라면서 아버님께서 반대하셨는데 저 하신 거 보니까 더 열심히 해봐라, 좋은 결과 있을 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일단 선수들의 힘부터 다르고요.
아버님께서.
플레이 하나하나마다 생각을 하면서 하고 투수들의 공이 빠르다 보니까 제가 더 움직임을 포수할 때 움직임을 좀 더 빠릿빠릿하게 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네.
음. 작년 성적이 별로 안 좋아요.
그냥 뭐 다른 팀에 있다가 시즌 중반에 합류하긴 했는데
음.
뭐 타율 같은 건 엄연한 제 기량이고 기량을 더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외야수 보고 싶어서 본 건 아니고 <laughs> 포수를 보면은 던질 때 심리적인 부담감 느껴가지고 그리고 대표님께서 외야에서도 공 던지는 걸 경험을 해보면서 나중에 포수를 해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외야로 간 건데 외야도 보라고 하면은 봐야 되고 그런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일단 되게 낯설, 낯설었고 재밌기도 하고 솔직히 재밌기도 하고 아, 외야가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음. <laughs> 이 사인야구 하면 좀 잘 안 보려고 그래요.
네.
<laughs> 힘들어서.
아, 음,
사인야구는 우익수를 제일 못하는 애를 보내거든요.
아,
왜 그러냐면 우익수 쪽으로는 타구가 많이 안 가요. 아, 홈런도 있어요. 홈런.
네.
네. 홈런 친 선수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 선수 중에는.
음, 선, 신 선수는 있는데 많이 친 선수는 네,
그렇지 않아요? 네. 많이 친 선수. 그럼 두 개가 삼 학년 다 친 거예요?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 한동희 선수가 삼 학년 때 홈런 다섯 개인가?
네, 네.
두 개면 고교 한, 한 십이?
아니 그거 그거 네, 그건 아닐 것 같아요.
그죠 안 되고? 아, 그래?
네.
아, 그래 두 개면 많이 친 거예요, 제가 봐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좀 이제 안 좋은 점은 <laughs> 볼넷에 비해서 삼진이 좀 많지, 많은 편이 아닌가.
네. 일단 스윙, 제가 스윙을 타석에서 너, 너무 적극적으로 하다 보니까 네, 그렇게 헛스윙을 높아진 것 같고요.
음.
저는 약간 짧은 안타 하나하나 칠 바에는 약간 네, 네, 네.
큰 거, 한 방. 인생은 한 방이야.
저니맨 와가지고 아, 내가 하던 대로 야구하면 안 되겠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이제 코치나 감독이 필요한 거죠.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일단은 공을 무조건 세게 친다는 것보다는 공을 정확히 세게 쳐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음, 그럼 뭐 방법을 좀 배우셨나요? 그렇게 치는 방법?
네, 최근에도 배우고 있고, 네.
음, 효과가 좀 있나요? 그렇게 훈련하고 나서?
네, 저는 네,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럼 올해 그 타율이, 자, 목표 타율 얼마?
네. 목표 타율은 삼 할 오 푼.
삼 할 오 푼이면 포수 중에서는 타율 일 위 정도 되지 않을까?
네. 시, 시즌 들어가면 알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laughs> 홈런은 다섯 개.
홈런 다섯 개 목표입니다. 네.
작년에 몇 개 치셨나?
작년에는 못 쳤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더 중요한 건 이제 그 도루 저지율.
도루저지율 목표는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면 거의 뭐 강민호 선수 정도 급인데 사십 퍼센트면 그러지 않나요?
맞습니다.
도루 저지율 오 할 넘어가는 선수 없죠?
네.
타인 야구에서 <laughs> 도루 저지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혹시 아세요?
많이는 못 잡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만약에 도루 잡으면 예, 그 팀은 예.
어, 다 머리 하얘지네.
<laughs> 그래요?
네.
아, 그럼 솔직히 뭐 때리기도 했다.
어, 때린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저는 두 개가 있는데 두산 베어스하고, 네.
음.